하나님 아버지, 천하 만물을 주재하시지만 특히 저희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타락하여 구원의 길이 희미해진 저희에게 구세주 예수님을 보내주사 새로이 구원의 길을 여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송하는 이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구원의 길이 막막하던 때에 저희 인간에게 임하신 예수님처럼 사연 많고 넘어야 할 큰 문제들이 맞들인 각 성도의 삶 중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성령의 은혜가 넘치는 예인 공동체에 속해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돌이켜보면 도저히 희망이 안 보여 낭망해 있던 시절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의 손길이 다 한 고비 한 고비를 넘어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진 자영업자를 위해 교회에서 후원과 이름 없이 각 사업장에 큰 돈을 기부하신 후원자님과 각 사업장을 애용해 주시는 것이 마중물이 되어 오늘도 사업의 현장을 지키게 되었음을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또 새롭게 맞닥뜨린 기도 제목들이 저희 앞에 또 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해결되어 질 거란 믿음 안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성도이기를 기도합니다. 새로 아름답게 꾸며진 예인 옛꿈터와 나들목을 통해 그동안 온라인 예배로 흩어져 있던 예배와 교제가 회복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인교회처럼 저희도 좋은 성도로 각자의 삶의 현장을 지키게 하옵소서. 낮은 곳으로 임하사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